오늘 이 도량의 동참 대중이여, 원수와 고통의 근본이 무엇이리까? 눈으로 빛을 탐하고 귀로 소리를 탐하고 코로 향기를 탐하고 혀로 맛을 탐하고 몸으로 부드러움을 탐하여 항상 오진의 속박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래도록 해탈하지 못합니다. 육친과 일체권속이 다 우리들의 삼세의 원수이니 모든 원한의 대상은 다 친한 데서 생기는 것이니 만일 친한 사이가 없으면 원수도 없을 것이며 친한 이를 여의면 곧 원수를 여일 것입니다. 만일 서로가 다른 고장에 떨어져 있다면 그 두 사람은 원한의 마음을 일으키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원한을 일으키는 것은 친함으로부터 생깁니다. 삼독으로 인하여 서로 충돌이 생기고 충돌함으로 해서 원한을 일으킵니다. 그러므로 친척과 권속이 서로 원망하며 혹 부모가 자식을 원망하고 혹 자식이 부모를 원망하며 형제와 자매도 모두 그러하여 서로 원망하고 서로 혐의하며 조금만 안 맞아도 성을 내고 재물이 있으면 친척들이 서로 달라고 하니 빈궁하면 애초부터 근심이 없습니다. 달래서 얻더라도 적게 여기며 더 주어도 항상 부족하게 생각하며 백 번 달래서 백 번 주어도 은혜로 생각지 않으며 한 번만 마음에 쾌하지 않아도 문득 분노를 느낍니다. 이리하여 잠깐만 나쁜 생각을 품으면 곧 딴 생각을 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원수를 맺고 화단이 생겨서 대대로 다하지 않습니다. 이것으로 추측해 본다면 삼세의 원수란 바로 다른 이가 아니라 모두가 친척과 권속들이니 권속이 곧 원수가 되는 줄을 알 것입니다.